안녕하세요, 커데입니다. 뭔가 목소리가 들려서 놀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자막으로만 쓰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졸려 보이는 것 같아서 이번에 마이크를 하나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저도 편집하면서 이게 내 목소리가 이렇구나를 처음 알게 되는 것 같은데 듣기 좋진 않네요. 오늘은 그냥 찍을 건 없고요. 사실 그냥 핸드드립 내리는 영상이나 하나 올려볼까 하고 이렇게 제가 먹을 커피 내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내리는 커피는 제가 이번에 참가하게 된 대구 로스팅 챔피언십 내추럴 부문에 제가 제출을 한 생두고요. 생두가 아니네요. 원두죠. 참 커피를 몇 년 동안이나 했는데 생두랑 원두 구분도 못하고 쉽지 않아요. 그러면서 저희 이제 드립 레시피 설명도 해드릴 겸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이제 간단하게 저희 매장에서 공통으로 다 사용하고 있는 드립 레시피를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은 대략적인 내용은 스마트 스토어에 보시면 제가 또 아무 말 없이 그냥 자막으로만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하고 똑같은 레시피입니다. 우선 따뜻한 걸로 마실 거라 EK는 지금 10.5로 분쇄를 했고요. 0점 조절하고 alignment는 다 새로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 20g을 계량을 해주고 필터 rinsing은 꼭 해주는 편이고요. 20g 원두 사용해서 우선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뜸을 들일 때 조금 물량을 많이 쓰는 편이라 60g 정도의 물을 사용을 하고 커피 원두가 고르게 젖을 수 있도록 좀 흔들어서 이제 흔히 swirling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는데 그냥 열심히 잘 흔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하리오 쓰실 때는 저는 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뭐 다른 거 쓰실 때는 뭐 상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30초가 좀 넘었는데 30초부터는 이제 one pour로 이제 내리게 되고, 총 물의 비율은 뜸 들이는 물량 포함해서 1대 15, 이제 20g을 썼기 때문에 300까지 그냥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콘 모양의 dripper를 사용을 하다 보니 이제 중간중간에 가운데에만 물줄기를 부어서 조금 가운데에 있는 뭉쳐있는 커피 입자들이 잘 뭉치지 않고 잘 추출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포인트고요. 아주 복잡한 레시피도 사용을 해봤고, 뭐 아주 희한한 레시피들도 많이 사용을 해보고, 뭐 바이패스도 해보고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봤는데, one pour를 왜 굳이 고집을 하냐라는 분들이 계셔서 one pour를 선택을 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one pour의 최대 장점이 있죠. 편합니다. 물 한 번만 부어주면 되기 때문에 편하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침지를 해서 하는 dripper들을 꽤 선호하는 편인데, 클레버나 뭐 하리오 스위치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로 이제 원래는 하려고 했으나 이제 뭐 바리스타 하면 또 간지가 한 8알 정도 되기 때문에 뭐 하리오나 클레버를 쓰는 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간지가 좀 덜 나서 저는 그나마 최대한 물에 많이 잠길 수 있게 하는 one pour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추출 시간은 저희가 로스팅 레벨이 각 원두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러프하게 계속 잡는 편이고, 추출은 이제 따뜻한 거 같은 경우에 2분 30초에서 아주 라이트하게 볶였다. 예를 들면 저희 4번 싱글 오리진이었던 코스타리카 또뇨 같은 경우에는 4분이 넘어가는 추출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크게 문제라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아무래도 라이트하게 로스팅되다 보니까 원두의 기공 자체가 덜 열려서 추출하기가 어려워서 물이 좀 늦게 빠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 그래서 추출 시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연연해 하지는 않고, 그래서 총 추출 시간은 이제 물이 다 빠지는 기점으로 했을 때 이제 dripper는 그닥 안 보고요. 서보로 봤을 때 물이 한두 방울씩 떨어질 때 그때를 기점으로 이제 추출을 끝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3분 40초 정도가 나왔네요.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4분이 넘는 추출을 할 때도 있고 5분이 넘는 추출을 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커피 소개를 안 드렸는데 커피는 세웅지씨에서 이제 구매를 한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대구 로스팅 챔피언십 내추럴 부분의 지정생두인 에티오피아 아바야 게이샤 스트로베리를 사용을 했고요. 로스팅은 최대한 라이트하게 빼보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 로스팅 스타일상 저랑 맞지 않는 콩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보다 더 라이트하게 가면 단맛이나 산도가 너무 튀지가 않아서 조금 평소에 저희 커피 드시는 분들께는 조금 이 커피가 안 맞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판매를 할지 안 할지는 이제 챔피언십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죠. 챔피언십 결과가 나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잘 추출은 된 것 같습니다. 아바야 게이샤 스트로베리가 가지고 있는 딸기 같은 뉘앙스도 있고 조금 검붉은 베리, 그리고 이제 살짝의 쌉싸름함이 있는데 이건 로스터들 사이에서 늘 얘기하는 거지만 degassing이 다 해결을 해줄 거다 믿고 있고요. 사실 이제 요 콩은 이제 어제 로스팅을 해서 한 10배치 정도 해본 것 같습니다. 10배치 정도를 해봤는데 요게 그나마 제일 나아서, 그러니까 최선이라기보다는 차악을 선택한 그런 생두라 일단은 매장에서 출시는 안 할 것 같네요. 지금 먹어보니까. 이 생두가 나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런 스페셜티 커피나 저희 로스터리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이랑 조금 맞지 않아서 이거는 히든 메뉴로 찾아와 주신다면 한 잔 정도는 제가 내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비용은 없습니다.
오히려 식으니까 조금 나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임팩트에서 소개하기에는 조금 퀄리티가 제가 만족할 만한 퀄리티는 아니라, 아무튼 어느 정도 저희 핸드드립 레시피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별다른 게 없죠 사실. 그냥 집에서 드실 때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 누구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 크게 다른 질문이 있을까 싶긴 한데, 그리고 꼭 오리가미 써야 되냐라고 가끔 가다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굳이 꼭 오리가미 아니어도 됩니다. 저도 이번 임팩트 차리기 전까지는 하리오 스테인리스 버전 많이 사용했고요. 플라스틱도 사용을 해봤을 때 괜찮았고, 대신 세라믹만 아니면 됩니다. 세라믹은 제가 썼을 때는 저희 커피랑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세라믹만 아니면 된다. 플라스틱 드리퍼들 이런 식으로 이제 콘 형태로 되어 있는 고노까지는 괜찮을 겁니다. 요런 필터를 사용하는 그런 드리퍼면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드리퍼 안에 보시면 이제 커피 입자들이 벽면에 달라붙어 있을 텐데, 그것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 흔들어 주시면서 다시 추출이 될 수 있게 안으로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상이 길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짧네요. 이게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도 아마 제가 조금 이따가 찍을 것 같긴 한데, 다음 영상은 이제 카페쇼 갔다 온 후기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가 어떻게 바뀔지 그런 거 관련돼서 좀 말씀드릴 것 같고, 이제 아마 그 다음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긴 하더라고요. 임팩트가 어쩌다가 탄생을 했냐, 물론 제 첫 영상 때 다 설명을 드리긴 한 것 같은데 첫 영상의 설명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그래서 아마 그 영상을 조금 차례대로 찍어 볼 것 같고요. 우선은 다음 영상은 아마 카페쇼 후기에 관련된 그런 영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커피는 여전히 그냥 그렇습니다. 대회라서 파이널 안에만 들어와도 참 좋긴 하겠지만, 참고로 제가 작년에는 washed를 나갔었는데 운이 좋게도 2등을 했었고, 이번에는 이제 신청을 할 때 washed 부분은 다 모집 마감이 돼서 어쩔 수 없이 내추럴로 출전을 하게 됐는데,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작년에 2등을 했으니 이제 남은 건 1등밖에 없는데 순위가 떨어지면 좀 이 간지가 안 살기 때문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 때도 아마 마이크를 차고 나올 예정이고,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직접적으로 얼굴을 비추고 촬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목소리를 제가 다시 듣는 게 상당히 좀 그렇네요. 이게 유튜버 분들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편집을 하시는지 저는 지금 오글거려서 편집을 못 하겠는데, 어쨌든 오늘 영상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이제 카페쇼 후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커피가 그나마 식으니까 좀 괜찮네요. 어쨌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원래 유튜브 처음 하면 다 어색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이제 앞으로는 계속 마이크 차고 영상을 찍을 예정이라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커피에 관련된 거 아니어도 되니까 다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